화목난로 앞에서 불멍 하고 있습니다 불멍 할 때는 뭐니 뭐니 해도 요게 제일이죠 감자. 감자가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습니다. 감자나 고구마 굴 때는, 화목난로에 굴 때는, 그냥 이렇게 넣어야 이렇게 겉이 바삭하게 노릇노릇하게 잘 익습니다. 이 감자는 봄에 심어서 여름에 수확한 수미감자입니다. 직접 농사지은 거예요. 한겨울에 먹는 거라 그런지 맛있네요. 네?